야, 본드칠도 기본 가르쳐 줄게. 본드칠 기본이 이 매지 있지. 바닥 봐봐. 바닥 어차피 나, 난중에 하지. 그러면 본드칠 막 떨어뜨려도 돼. 그럼 봐봐. 형 이렇게 많이 칠하면 여기 벌써 다 뭐 묵은 거 보이지? 제일 중요한 게 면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이 고무지 꺾, 꺾였을 때 딸려나가면 안 된단 말이야. 이게 제일 중요해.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해줄게. 요즘에 애들 본드칠 시키면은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. 대충 했을 때 봐봐. 이렇게 바르지. 이렇게 바르고도 완전 그냥 이렇게 다 칠해. 이렇게 칠하면 안 된다고. 어? 본드가 남아도냐? 이거 봐봐. 그냥 칠할 때 그냥 이렇게 있지. 그럼 이, 원래 이렇게 칠해. 이렇게 해서 나머지 이렇게 있지. 그냥 이런, 이 정도만 칠해도 된다고. 이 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.